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요한복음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요한계시록 삼 장을 통해서 예수님은 교회의 주인이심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사 장을 통해서는 세상의 주인이 누구인가? 바로 예수님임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일 후에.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일곱 개의 교회에 쭉 말씀을 하시고 이런 환상을 보여주신 뒤에 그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요한이 하늘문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눈을 들어 이렇게 딱 보니 하나님 나라가 딱 열려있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지금 요한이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큰 음성이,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듣게 됩니다. 지금은 나팔 소리보다 더 큰 음성을 스피커를 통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는 음성이 나팔 소리 같다 이러면은 아주 가장 큰 음성, 이런 걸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낼 수 없는 어마어마하게 큰 음성이 요한에게 들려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음성이 들리는데 이 절에 보면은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큰 음성을 들은 뒤에 성령의 감동이 되어 바라보니 그분이 누구신지를 파악하게 된 것입니다. 뭐 보나마나 딱 예수님이시죠. 큰 나팔 소리와 같은 음성을 듣는 요한, 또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예수님과 사탄을 구분할 수 있는 분별이 있는 눈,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요한은 교회들의 하시는 말씀, 삼 장에 있는 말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걸 분별할 수 있는 눈과 귀가 있었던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왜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일곱 번이나 이것을 강조했을까요? 삼 장에 그런 말씀이 나오죠. 우리가 지난주에 봤습니다.
이번 주에도 여전히 성령의 감동이 된 요한이 아름다운 보좌에 계신 예수님을 보니, 아, 이분이야말로 천지의 주인이시고 교회의 주인이신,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이구나, 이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바로 성령의 감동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이 어두워진 시절에 어떻게 세상을 구분하며 살 수 있겠습니까? 말씀과 성령의 감동이 되지 않고는 이걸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아예 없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과 성령님이 감동으로 주시는 일들을 봐야 되고, 또 반대편에서 사탄이 더러운 꾀를 내어서 이 세상에서 못된 짓을 하고 있는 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분별하지 못한다면 수많은 이단 사상에 빠질 수 있을 것이고, 또 세상의 물질 만능주의나 인본주의에 빠져서 하나님을 버리게 되는 일이 숱하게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 장에는 이 세상의 주인이 누구인가, 이것을 아주 잘 보여주고 계시는데, 이 세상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이시죠. 여기 말씀에 보면은 이 절에 온 세상의 통치자가 누구인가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요한이 지금 환상을 봤어요. 환상 중에 하늘에 있는 아름다운 의자를 본 거예요. 근데 그 의자를 딱 보는 순간, 아, 이 의자는 세상을 다스리는 왕의 자리구나, 이걸 딱 요한은 안 것이죠. 그리고 그냥 의자라고 표현하지 않고 보배로운 자리, 보좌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그 보좌에 앉으신 이는 당연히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신 것이죠. 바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주인이 누구인가? 교회의 주인이 누구인가? 예수님이신 것이죠. 그러면서 또 삼 장에 삼 절에 보면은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앉으신 이의 모양이 보석 같아요. 보석, 벽옥, 홍보석. 저는 이 보석들을 본 적은 없어요. 그런데 요한은 계속해서 예수님의 그 모습, 또 이제 마지막 부분에 가면은 성도들의 모습, 천국의 그 아름다운 모습들을 말씀을 하실 때 보석들을 많이 등장시켜요. 그러면 왜 보석들을 많이 등장시킬까? 엄청 아름다운 모습을 봤는데 그 아름다운 모습을 이 세상에 있는 것 중에서 비유를 해보는 거예요. 이 세상에 어떤 것이 가장 아름답고 값어치 있고 귀한가? 바로 보석들이죠. 보석들 중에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벽옥, 홍보석 이런 것들하고 그 아름다운 앉아있는 모습이 닮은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보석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앉으신 자리는 굉장히 아름답겠죠. 예수, 이 요한이 봤을 때 예수님의 모습은 그 자리까지도 아름답고 예수님의 모습도 무지개가 둘러친 것처럼 아름다운 모습인 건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한테, 예수님한테 보석이 필요해서 요한이 지금 그 만지신 모습이나 이런 걸 보석으로 표현한 게 아니에요. 가장 값진 것 중에 비교해 보려니까 마땅히 떠오르는 것이 보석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존귀한 모습을 뭘로 표현할까? 요한이 가지고 있는 생각 속에는 보석보다 더 존귀한 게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무지개같이 아름다운 모습, 보석같이 아름다운 모습, 또 후반부에 나오는 성도들의 모습이 뭐 열두 진주문 같고 황금 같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아름다운 가치 있는 것들이 그것이니까. 그런데 천국에 있는 그런 것들이, 예수님 곁에 있는 그런 것들이 이 세상에 있는 것하고 그 똑같은 물질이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훨씬 존귀한 것이고 이 세상에 있는 것하고는 아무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런 존귀한 것들입니다. 그것을 전제로 깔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요한은 오 절에도 예수님이 이런 모습이시고 이렇게 계속 설명이 돼요. 그럼 오 절까지만 한번 세상의 주인의 모습을 이제 오 절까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면 어떻게 들리냐면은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이렇게 그냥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라 요한이 듣기에 천둥처럼 들리는 거예요. 천둥처럼. 우르르 쾅쾅쾅 하는 그런 소리처럼 요한이 그렇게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또 그 모습을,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볼 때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이렇게 하는데요. 하나의 영도 아니고 영이 일곱 개나 있대요. 아니 도대체 하나님이 일곱 영이신가? 우리가 흔히 알, 알다시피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아시잖아요. 그러면 삼위일체인데 영이 일곱 개라고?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것이지? 그게 아니라요. 이 세상을 두루두루 살피시는, 하나도 빠짐없이 살피시는 완벽한 영이다라는 표현이에요. 히브리인들에게 칠이라는 것은 굉장히 소중한 숫자예요. 완벽한 숫자고. 그렇기 때문에 일곱 영 이러면 더할 수 없는 영이 이 세상을 굽어 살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완벽한 모습, 이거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 외에도 좀 많습니다. 요한은 지금 이 세상의 주인, 이 세상을 다스리는 분, 그분을 지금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장에서는 곁들여서 하나님 예수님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사 장로도 나오고 네 생물도 나오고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찬양하는, 예배하는 모습도 사장에는 나와 있습니다. 이십사 장로는 그러면 누구를 말하는 것인가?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자, 사 절에 보면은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자가 스물네 개가 있는 거예요. 쫙 아름답게. 그 중앙에는 물론 아름다운 보좌, 이 세상의 주인 예수님께서 앉아 계시죠. 그리고 그 주변에 이십사 장로가 이렇게 쫙 있는데 그 장로들이 무엇을 쓰고 있냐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있어요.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주변에서, 예수님 주변에서 쫙 있으면서 찬양하면서 금관을 쓰고 있는 존재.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딱 먼저 떠오르는 게 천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천사가 아닙니다. 관을 쓰고 있어요. 관을 쓴다는 것은 아무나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상속을 받는 자들만 쓸 수 있는 상급이에요. 이 상급을 받는 자들은 천사가 아니니 당연히 사람들이죠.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구원하시기로 한 사람들. 이 뒤에도 물론 이제 그 후반, 그 뒷부분에도 나옵니다. 십사만 사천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근데 그런 숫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 숫자 이십사 장로는 정말로 스물네 명만 구원을 얻냐, 이게 아니에요. 십사만 사천이 구원 얻은 숫자들인데 그러면 십사만 사천만 구원 얻냐, 그런 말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이 이십사 장로는 십이 더하기 십이, 완벽한 숫자. 히브리인들에게 십이는 더하기도, 더하지도 않고 빼지도 않는 완벽한 숫자를 말해요. 근데 그 완벽한 숫자가 한 번 더 완벽한 숫자하고 결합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구원 얻은 사람들의 모습, 구원 얻은 전체 사람들, 이렇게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그렇게 구원 얻은 사람들을 이십사 명으로 대표를 해가지고 이십사 명이 앉아서 찬양하는 모습으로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의 신약 시대, 구약 시대 다 통틀어서 이 세상의 창조에부터 끝에까지 종말까지 구원 얻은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성경에서 이 사 장에서는 이 존재만 나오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칠 절에 보면은 생물이 나와요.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이 생물들이 나와요. 이 생물들은 그러면 천국에는 이렇게 여상스러운 생물들이 네 마리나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자 같고 그러면 들짐승들이에요. 그냥 들짐승들이 있는데 그 중에 사자로 대표. 사자, 네가 대표. 그 다음에 송아지 같고 그러면 가축들 중에 네가 대표. 그래서 송아지 딱 대표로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네 생물은 사람 같고, 그 여전히 또 사람도 그 속에 있는 것이고, 또 날아다니는 독수리 같고, 그 이제 들, 날짐승들 중에 네가 대표. 이런 식으로 생물들의 대표를 말하는 거예요. 그 좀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그럴 수 있어요. 아니 그러면 고래는 왜 안 나왔어요? <laughs> 또 붕어는 왜 안 나왔어요? <laughs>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세상의 창조주가 요한에게 보여주고 싶은 만큼만 보여주는 것이죠. 요한이 여기 딱 있으니까 하나님 왜 이걸 안, 빼고 안 보여주세요? 이럴 수가 없어요.
진흙, 진흙이 토기장이 보고 주인님 저는 왜 항아리로 만들어요? 저는 이렇게 컵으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하고 똑같아요. 요한이 그런 환상을 보면은 아, 그렇게 환상을 봤구나. 생물들의 대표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서 뭐 왜 이것은 없습니까? 이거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이제 진짜 중요한 부분으로 갑니다. 중앙에 예수님이 계시고 또 이십사 장로 구원 얻은 성도들이 쫙 있고 또 그 주변에 또 생물들이 쫙 이렇게 있고, 이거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셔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가지고 그 생물들이 모여가지고 무엇을 했을까요? 팔 절에 보겠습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이게 이들이 하는 일을 이제 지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지금 이들이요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십일 절에 보겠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아멘. 이십사 장로와 생물들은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이 세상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은 천국에 가면 무엇을 할까? 이런 궁금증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 요한계시록을 봤을 때 중간중간에 그 찬양의 모습들이 나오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천국에 가면 뭘 할까? 찬양을 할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그 힌트를 저는 얻습니다. 이십사 장로와 생물들이 모여서 하는 일은 찬양이에요. 하나님 앞에 모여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높여드리고 이 세상의 주인은 누구인가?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은 누구인가? 그 아름다운 모습들을 찬양하는 그런 일들을 천국에 가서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나이 많은 할아버지가 되어서 로마 시대에 이걸 환상을 보고 쓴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그 나이든 할아버지 요한에게 이 환상을 보여줬을까요? 성도들이 많이 죽어가고 있었어요. 로마에서 로마 정부가 조직적으로 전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다 잡아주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때 교회는 너무나도 힘이 없고 연약한 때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환상을 본 이 내용 그대로 써가지고 터키에 있는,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이 편지를 보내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러면 이 편지를 읽고 있는 핍박받는 그 성도들, 로마 시대의 성도들은 이 말씀을 읽고 얼마나 위로를 얻었을까, 이게 느껴져야 돼요. 자기들은 내일 모레 죽을지 오늘 죽을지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그런 상황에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일곱 번이나 그 앞에서 들었단 말이에요. 읽었어요, 그거를. 그리고 나서 사 장을 읽었을 때 천국은 이런 모습이구나. 엄청나게 아름다운 모습들이 이렇게 펼쳐지고 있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아름다운 이름을 높여드리는데 나도 죽으면 저 자리에 가서 같이 예배하겠구나. 이런 게 여기서 느껴져야 됩니다. 우리는 편안하니 이천이십 년을 살면서 대한민국에서 치안이 아주 잘 돼 있고 그런 상황에서 이걸 읽으니까 느낌이 안 와요. 오지를 않아요. 이 가슴에 다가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로마 시대 그 엄혹한 시절에 이 성경을 요한계시록 사 장을 읽게 되면은 하나님, 우리가 저렇게 가서 찬양하겠군요. 저도 저 안에 들어가서 찬양하겠습니다. 지금 핍박받고 죽어가겠지만 저는 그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이런 고백이 자연스럽게 나왔을 것입니다. 지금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이 요한 사도가 살았던 시절이나 우리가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는 시절이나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지금 시절이 평화로운 게 아닙니다. 굉장히 어두운 시절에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어떻게 죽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우리는 신앙의 옷깃을 여미면서 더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로마 시대의 성도들 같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천국의 찬양의 모습을 머릿속에 새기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 우리가 죽을지, 언제 우리가 믿음에서 떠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깨어서 요한복음 사 장, 요한계시록 사 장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예배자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